어떤 추가의 말씀을 하시던가요?
울었어요. 음, 말을 못하고 그냥 제 손 잡고 울더라고요. 음. 이제 남편은 이제 앞으로 일이 걱정이 됐던 거예요. 자기는 이제, 이제 시한 선고를 받았으니까. 그런데 그 이유가 이제 걱정이 됐던 거죠. 아이들이랑 저랑 이제 뭐라고 할까, 고용이 제가 뭐 이렇게 정식 직장이 없고 그런 상황이니까 만약에 내년에 다시 될 수 있다는 법은 없으니까 과연 될까 뭐 이런 거. 고용 불안은 있었죠, 당연히. 네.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상담원이었었어요. 국민연금 상담원으로 별도의 공간에서 일을 했죠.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정, 정규직화 되면서 같이 이제 일하게 된 거죠. 같은 공간에서. 다시 그 과정이 없으니까 저희들끼리 그랬어요. 아, 이제 면접 볼 일이 없구나. 이제 너무 좋다. 음, 처음에는 제가 일할 때는 대부분 여사님이었었어요. 그래서 아, 여사님이라는 말이 저희들 누구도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냥 그래도 어떻게 수용하고 이렇게 이제 일을 했었는데, 아, 정규직화 되고 나니까 누구도 그 좋아하지 않는 여사님이라는 닉, 이름이, 닉네임이 떨어지고 다시 이제 주임님이라고 딱 이제 직급이 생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진짜 어떻게 보면 막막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. 근데 이런 시험에 대한 어떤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, 저한테는 진짜 하늘이, 하늘이 <laughs> 내려준 기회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, 엄마 사랑해 맨날 그러고. 그러니까 연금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. 걔도 이제 엄마가 어딘가에 소속돼 있다는 것 자체가. 우리 아이들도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잘 자라고 있고, 그리고 감사하며 지내고 있어요.